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엉터리 요리교실 셰프 진해성입니다. 오늘은 이 보리굴비, 보리굴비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가지 방법을 보면 여기서 비늘도 벗기고 여러가지 하는데요. 저는 특이하게 합니다. 자, 특이하게 일단은 가위로 지느러미를 이렇게 지느러미 잘 잘라내세요. 이렇게 지느러미를 가위로 이렇게 잘라내요. 자, 쭉 따라서 잘 잘라지죠. 자, 이렇게 해서 이 굴비를 이 껍질을 벗기는 거예요. 껍질을 어렵지 않게 껍질을 벗겨요. 자, 어려워요 이게. 그렇지만은 조금만 벗겨지고 나면 이렇게 껍질이 싹 그러죠. 싹 벗겨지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게 지느러미 때문에 막 벗겨내고 튀기고 튀기고 참 힘들어요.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껍질만 이렇게 잡아서 벗겨내세요. 자, 껍질이 잘 벗겨지죠. 쫙. 자, 이렇게 껍질이 싹 벗겼습니다. 그래서 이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잡아당겨서 벗겨나면 끝이에요. 자, 동태포 껍질 벗기듯이 껍질을 깨끗하게 벗겨졌죠? 그래갖고 이제 안에 손질만 하면 돼요. 요 안에 내장 빼내면 되겠습니다. 이 안에 내장. 자, 안에 내장은 이렇게 밀어서 싹 한번 빠져나오죠? 쭉 뽑아내서 이렇게 깨끗하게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자, 맛있게 생겼죠? 자, 이렇게 해서 얘네들도 뼈하고 이대로 발라내고 이제 찌셔도 돼요. 이렇게 쭉 찢으잖아요. 어이구, 좋아라. 자, 이렇게 잘라내고. 자, 그 다음에 뼈도 자, 이렇게 이제 찜기에다가 집어넣고 한번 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위에다가 저는 올개수잎을 이렇게 몇 장 뿌려 놓겠습니다. 올개수잎. 자, 이렇게 올개수잎을 잎을 넣어놓고 향긋한 냄새가 나게 한번 싹 맛있게 쪄볼게요.
20분간 쪘더니 아주 맛있게 잘 쪄졌습니다. 자, 저 생선이 누군가 째려보고 있죠. 서로 마주보면 좀 곤란한데 뜨겁다고 좀 째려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 쪄졌으니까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하냐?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조금 말려보겠습니다. 껍질을 벗겨서 이렇게 찌니까요, 냄새도 비린내가 안 나요. 사실은 이제 껍질에서 비린내가 많이 나는데요. 예, 진짜 껍질 벗겨서니까 비린내가 안 납니다. 이거를 전자레인지로 1분 50초씩 3번 돌리겠습니다. 자, 전자레인지 돌리면 또 어떤 결과가 나오나 잘 봐주세요. 그리고 저 생선 그 머리가 계속 쳐다보고 있네요. 아, 눈을 자꾸 피해야 됩니다. 잠시만요. 전자레인지 한번 돌리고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집어넣고 1분 30초만 돌려보겠습니다. 자, 1분 30초. 3번. 자, 이렇게 1분 30초. 자, 이렇게 순간적으로 옆에서 좀 있다가요, 좀 이렇게 많이 튀는 소리가 나면 얼른 꺼야 돼요. 1분 30초입니다. 자, 이제 시간이 다 돼갑니다. 자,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자, 오, 아주 좋아요. 진짜 맛있게 아주 잘 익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수분을 날리고 한 3분간 수분을 날리고 나서 한 30초만 더 돌려볼게요. 자, 이제 수분이 다 날라갔거든요. 한 30초만 더 돌려볼게요. 자, 30초만 더 돌려보겠습니다. 어떠한 결과가 나오는지 저도 매우 궁금합니다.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쪄서 돌려보는 건 저도 처음이거든요. 뭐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상황을 지켜봐 주세요. 자, 아래 잘 돌아가고 있죠. 네. 아, 맛있는 냄새 너무 납니다. 자, 30초가 됐습니다. 자, 네, 한번 봅시다. 오, 기가 막힌 보리굴비 구이가 됐습니다. 자, 한번 꺼내서 조금 있다가 식으면은 시식을 해볼게요. 아, 정말 이게 꼬들꼬들하게 기가 막히게 됐어요. 아, 정말 너무, 어우, 또. 자, 이렇게 기름이 쫙 흘리고요. 이야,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정말 너무 맛있어요. 자, 여러분도 저의 창작 요리를 보시고 보리굴비 껍질을 벗겨서 내장 제거해서 살을 뜯어 가지고 20분 동안 쪄가지고 다시 한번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 돌리고 나서 그 다음에 수증기가 다 날아가면은 다시 30초만 더 돌려서 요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아주 그냥 보리굴비 최고의 맛이 납니다. 이상은 엉터리 요리교실의 셰프 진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